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수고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을까요?
아, 이마트
매수가 비중은요?
77,500원에 15%요.
아, 그래요? 아, 이게 사신 이유가 아닌 가격이 저점이라 사신 거죠? 싸서?
<laughs> 네, 잘 아시네.
예, 가격 저점이죠. 뭐, 이 종목은 뭐, 우리가 유통업종 자체는 이 경기 소비랑 많이 타잖아요. 그죠?
예.
소비가 많이 타면 그동안 소비가 안 좋았었잖아요. 우리가 지금도 안 좋고. 그죠? 경기가 좀 좋진 않잖아요. 그러면 유통업종은 그 개인의 소비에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그 업종이에요.
네.
그래서 경기가 좋다, 경기가 안 좋다 그러면 이런 유통업종들 보면 알아요. 뭐 할인점이나 백화점이나 실적단이 떨어진다는 거는 소비가 위축됐다는 거고 경기가 안 좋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중심단에 있는 거는 소비예요, 소비. 소비는 개인이죠. 그래서 소비, 생산, 투자가 연결되는 경제의 카탈로그를 세 개의 이 단어를 써요. 그래서 생산, 투자, 소비. 소비는 나예요. 내가 소비를 많이 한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올라가요. 근데 내가 소비가 줄어들었어? 그럼 이런 종목은 떨어져요. 그러면 이제 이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것은 딱 하나예요. 가격이 싸냐 안 싸냐. 그 맥락이에요. 근데 잘 사셨어요. 주식을 오래 하신 것 같은데요. 이 가격에 이 종목을 본다는 거는 주식을 오래 하지 않고는 이 가격을 찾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뭐, 주식은 몇십 년 됐죠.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저점 잡는 거예요. 왜 그러면 이런 저점은 예.
근데 조금 더 살까 싶은데, 어떨까 싶었어요.
예, 더 사도 돼요. 선생님이 더 잘 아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저는 뭐 그냥 오래만 했지, 기술은 없습니다.
예. 아니, 이렇게
<laughs>
그래도 이제 가격이 싸다 비싸다는 건 정확히 아실 것 같아요.
예, 예.
이 가격은 내가 사도 손해를 안 본다. 아, 이 가격은 내가 사면 수익을 본다. 이건 정확히 아시는 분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이제 손해 안 보고 주식 투자하려 그러니까 이런 거 사는 거죠.
네. 그쵸. 이런 게 훨씬 더 낫죠. 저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권해주고 싶은 거는 우리 선생님 같은 매매 법칙. 이게 우리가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 아까 전 상담을 했던 푸는 기술 이런 거는 우리 개인들이 절대 수익을 못 낼 수가 없어요.
예.
왜 그러냐면 그건 맞지 않은 거기 때문에 그 기술을 내가 안다면 저 방송도 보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그 기술이 조금 어렵다 그러면 이런 종목 있잖아요. 가장 많이 쌌을 때 이 구조를 알고 아 이게 원리를 안다면 참 좋은 가격이. 그러니까 제가 서두 얘기했지만 선생님이 주식을 오래 하셨다라고 했던 것들은 이런 종목을 아무나 못 사요. 내가 경험과 노하우가 없으면 이 가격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이분이 주식을 오래 했구나. 아 그다음에 또한 대형주를 손을 댔다는 거는 대형주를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다음에 내가 돈을 가지고 매매를 해봐야 이 가격이 싸다 아니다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은 나 같으면 더 사요. 네. 맞아요.
네.
똑같아요. 그럼 이거 어디에 파실 거예요?
이제 예, 어떻게?
그건
네.
지표 보고 팔지요. <laughs>
예, 어떤 거 보고요?
지표, 그림 보고,
아, 지표? 맞죠. 예, 그 그림이
한 50년 가까이 해가지고, 지표는 볼 줄 아는데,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네.
그 이제 전문가들 의견을 들어봐야 돼. 전번에 내가 2차 전지를 그 바닥이라고 샀는데 빨리 팔아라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팔아버렸거든요.
예. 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감사하기도 하고, 그래서 고맙기도 하고 해가 겸사겸사 전화했습니다.
네. 네. 아, 네.
전번에 포스코 퓨처엠 그 32만 원인가 얼마고 그 바닥이라고 샀는데 안 된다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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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가지고 성공했어요.
네. 아, 그래서. 아, 그래요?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제 눈에 그렇게 보였거든요. 이 종목은 85,000원 정도 라인까지는 일단 1차 목표를 갖고 가셔도 돼요.
네. 예. 예. 아, 예.
거기서 넘어가면 오히려 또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1차 목표를 85,000원 잡아놓고 그때까지 끌고 가면 돼요.
예.
여기서부터는 라인업 자체가 업사이클이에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85,000원 넘어간다?
예.
그러면 그때 전화 주셔. 한 번 더 주세요.
예.
그때는 더 가져가도 돼요. 잘 잡으셨어요?
예.
예.
예. 그 월봉이 5개월쯤 넘어가길래 그래서 샀거든요.
네. 네.
그런데 뭐, 맞을랑가 안 맞을랑가는 모르겠습니다만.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네.
예.
월봉은 우리가 볼 때 그러니까 이게 월봉이라는 거 월의 봉 하나를 얘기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월봉이 대형주는 되게 중요해요.
예.
그래서 이 가격이 지금 우리한테는 좋은 가격이냐 아니냐 이렇게 볼 때는 월봉을 많이 봐요.
예.
특히 대형주 같은 경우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바닥 시그널은 양봉 두 개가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월봉에 보면 양봉 두 개 나왔죠.
예. 예.
양봉 두 개가 되게 강력한 힘이거든요. 그래서 양봉 두 개는 세 개도 나오고 네 개도 나와.
예.
그러니까 얘네는 다음 달하고 1월 달까지가 양봉 네 개까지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여기 보면 이 양봉이 하나, 둘, 셋, 네 개.
예.
사적 일익이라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이적이 완성된 가격은 여기 저항대 있죠.
예.
머리 위에 9만 원까지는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
예.
그러니까 8만 원 넘어가면 이제 일봉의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뚫을 확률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들고 한번 가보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